영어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두 손을 쫙 펴고 묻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뭐라 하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일제히 대답합니다. 핑거요. 다시 두 손을 주먹 모양으로 오므리고 물었습니다. 이것은 뭐라고 하지요? 아이들이 대답합니다. 안 핀 거요. 네. 목사이자 유치원 교사였던 로버트 풀검이라고 하는 분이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제목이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 그런 책입니다. 그분은 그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대학원이라고 하는 산 꼭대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유치원의 모래성에 있다. 인생의 실패는 유치원에서 배운 단순하고 기본적인 진리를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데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아들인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알고만 있으면 저절로 성숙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는 대로 실천하고 행할 때 비로소 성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는요, 예수님의 동생이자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서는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가 예수님의 동생이라는 사실을 전혀 언급하지 않았고 교회 지도자로서 자신의 위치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자, 야고보는요, 행함이 아닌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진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산 믿음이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산 믿음, 살아있는 믿음, 그것은 무엇일까요? 진리에 대한 행함과 실천이 따라올 때 그것을 산 믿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유치원에서 기본적인 것들을 다 배웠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실천하는 행함이 없으면 그것은 산 믿음이 아니죠. 몸만 자랄 뿐 성숙은 따라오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당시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져 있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대신해서 산 믿음을 가지고, 즉 아는 대로 실천하고 행함을 통해서 성숙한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 편지에서요, 야고보 사도는 복음 자체를 설명하기보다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들, 진리를 이미 알고 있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성숙한 삶인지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먼저 우리의 믿음은 시련으로 온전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때로는 시련, 연단, 영어로 말하면 트라이얼, 그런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고 때로는 유혹, temptation이라고 하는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근데 야고보 사도는 이 편지에서 신앙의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진 성도들의 시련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서는요, 이들의 시험을 믿음의 시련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련은요, 우리 가운데 두 가지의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훈련과 자격 테스트라고 하는 유익입니다. 자, 첫 번째 시련이 주는 유익은 훈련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훈련은 사람들로 하여금 능력을 얻게 해줍니다. 그 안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끄집어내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자, 수능 시험이 이제 곧 끝났는데요. 본 시험인 이 수능을 치르기 전에 학생들은 모의고사를 통해서 훈련을 하게 됩니다. 이 모의고사라고 하는 시험을 보면서 훈련을 받은 우리 학생들은요, 자신의 부족함과 실수를 발견하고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공부해야겠다, 더 보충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더 잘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훈련도요, 힘든 일, 어려운 고난을 통해서 온다라는 것이죠. 어떨 때는 육체적인 어려움을 통해서, 어떨 때는 정신적인 어려움, 어떨 때는 영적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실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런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제대로 훈련을 받고 강해질 수 있을까요? 특별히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어려움, 시련을 잘 견뎌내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잘 견딘다, 인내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피하지 않고 그 현실의 직면에서 부딪힌다, 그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지난 파리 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양궁 선수들이 놀라운 세계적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별히 여자 양궁 대표 선수들은요, 올림픽 10연패를 달성했습니다. 전 세계가 다 인정하는 우리 대한민국 양궁 선수들은요, 근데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올림픽 대표로 최종 선출이 됩니다. 7개월 동안 세 차례에 걸친 그 피말리는 국가대표 선발전을 통해서 최종 상위 3명만이 남자 대표, 여자 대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사람도 탈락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떨리겠어요. 선발전이 있는 날, 그날 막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이 최고의 점수를 내기 위해서 호흡을 가다듬고 활을 쏘게 됩니다. 근소한 차이로 떨어진 그 선수들도 1차, 2차, 3차 세 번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인내하면서 다음 선발전을 위해서 준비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떠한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활을 쏠 수 있는 사람만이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서 대표가 된 선수들은 이제 실전에 나가서 어떻게 활을 쏩니까? 바람이 불던지, 주변에서 막 박수 치면서 응원하고 소음을 그렇게 내든지, 다른 나라 선수들이 깜짝 활약을 통해서 막 주눅들게 하든지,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강인한 모습으로 좋은 성적을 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여러분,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욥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얼마나 큰 시련을 경험했습니까? 그런데 마지막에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무슨 의미입니까? 욥이 시련 가운데서 인내하면서 훈련 받았을 때 예전에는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영광을 체험했다라는 것이요. 그 시련과 아픔과 고난을 인내하면서 훈련 받았을 때 하나님을 이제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시련을 만날 때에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내가 훈련받고 있는 중이구나. 내 인생과 내 신앙 가운데에 정말 큰 유익이 되겠구나. 이렇게 굳게 믿고 견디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인내하지 아니하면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악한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어려움을 피하려고 노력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반대로 해야 됩니다. 2절 말씀처럼 시련을 만나면 기뻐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시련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구나. 인내하면서 훈련 받으면 성숙으로 나아가게끔 하시겠구나. 그런 믿음으로 직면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에게 좋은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고요. 교회 나와서 더 열심히 예배하고 섬기게 됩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시련은 우리의 영적인 근육을 단단하게 해주는 훈련되어서 승리하게끔 도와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의 평소에 믿음, 소망, 사랑 그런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라고 기도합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까요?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를 탁탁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를 맺기 위한 시련을 먼저 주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비도 주시고 바람도 주시고 벌레를 주시고 뜨거운 햇빛을 허락하십니다. 근데 그 시련을 잘 인내하고 훈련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값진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시련이 올 때 피하지 마십시오. 기쁨으로 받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성숙이라는 열매를 하나님께서 맺게 하실 것입니다. 요즘이 아니고요, 예전에 이스라엘과 아랍의 사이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한 미국 대학에서 이스라엘 학생과 아랍 학생이 같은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요. 교수님이 수업에 들어와서 지금 중동 전쟁이 밤사이에 일어난 것을 아느냐 이렇게 학생들에게 물어봤어요. 근데 두 학생은 모두 몰랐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그들을 위로하면서 자네들은 너무 개의치 말고 나중에 조국에 기여하기 위해서 지금은 학생 신분이니까 열심히 공부하도록 그렇게 위로하고 격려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그 수업에 두 학생이 모두 결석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스라엘 학생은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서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로 들어갔고, 아랍 학생은 징집 영장이 나올까 봐 어디론가 잠적해버렸다라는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는 시련은요, 일종의 영적 전쟁입니다. 시련은 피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직면해야 됩니다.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이고요, 그것이 승리의 비결이 된다라고 야고보 사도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련은 인내만 키워주는 것이 아니라 자격도 얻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련이 자격 시험의 역할을 한다, 그런 뜻이에요. 12절 말씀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시련을 이겨냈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우리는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죠. 그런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를 만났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이익이 없다라고 여겨지면 우리 곁을 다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끝까지 떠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련이 와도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상을 준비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시련을 인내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내가 사랑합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증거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시는 거예요. 위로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큰 상을 준비해 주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온전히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되는데요. 그 단어는 성숙을 의미하는 헬라어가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라고 하는 편지의 기록 목적이 바로 이 성도들을 이 성숙함, 온전함에 이르게 하고자 그 편지를 썼다라는 것이에요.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의 시련, 연단, 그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때때로 시험에 들기 때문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상하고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결정을 할 때도 있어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그럴 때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시련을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훈련받지 못하면 악한 방법을 통해서 해결하고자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성숙함, 온전함이라고 하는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면 시련을 직면해서 이겨내야 됩니다. 어떻게 이겨내요? 인내하면서 온전함을 이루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 상 받을 자격이 있는 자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위로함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 시련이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를 훈련시켜서 강하게 만들어주고 또 하나님의 큰 상을 받을 자격을 허락해주는 그런 두 가지의 유익이 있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인내하기가 현실적으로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시련을 만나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중엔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자, 하나님은 지혜를 구하는 자녀들을 꾸짖지 않고 후하게 풍족하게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떤 지혜를 구해야 될까요? 시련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시련이 우리에게 정말 무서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짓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우리 힘과 노력만으로는 그 시련을 넉넉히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지만 그 시련 가운데 죄짓지 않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지혜롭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라고 믿고 그 지혜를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의 왕 하면 솔로몬이 떠오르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듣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구했습니다. 백성의 말을 잘 듣는 것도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재판을 잘하고 분별하는 것 너무 중요해서 하나님, 저에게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리스닝 하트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했어요. 그랬더니요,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런 듣는 마음도 주시고 세상 부귀 영화를 얻을 수 있는 그 지혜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듣는 마음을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다 주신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솔로몬이 이 귀한 지혜를 끝까지 지키지 못했습니다. 부귀 영화를 얻게 되자 시험에 빠졌습니다. 이방 여인을 데려오고 그들이 섬기는 이방 우상 숭배를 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가 솔로몬에게 희미해져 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곧 시험에 빠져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시련을 이길 그 지혜를 구할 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시련을 어떻게든 극복하게 되면요, 교만이 올라오게 됩니다. 아, 그 어려움, 그 고통 내가 예전에 겪어봤고 이렇게 해결해 봤어. 그래서 똑같은 문제로 시련을 당하면요, 내 힘과 노력과 경험으로 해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난번에도 경험했고 해결해봤던 문제네. 이런 문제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나? 내가 그냥 해결할 수 있지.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으면요, 내 지혜가 아닌 하늘의 지혜를 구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면 주시리라. 이 말씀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야 각종 시련, 또 반복해서 오는 시련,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에요. 어떤 분이 주일날 설교를 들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산을 옮길 수 있다, 그런 주제의 설교를 듣고 와서 이제 집에서 자기도 시험 삼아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집 뒤에 산이 있는데 산이 너무 커가지고 그 산 때문에 그늘이 져가지고 겨울에는 춥고 어둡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믿음으로 기도하오니 그 산을 옮겨서 바다에 빠뜨려 주시옵소서. 아무리 기도해도 뒷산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분이 며칠 동안 기도하다가 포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그럴 줄 알았다. 무슨 산이 옮겨지겠노? 네. 여러분, 무엇이 문제겠습니까? 기도해서 이루어지면 좋고 안 이루어지면 본전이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하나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것이 하나님 뜻에 맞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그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때때로 이기적인 욕심으로 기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리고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내 생각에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믿고 기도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하라는 것은요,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 그 기도를 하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굳게 믿고 하나님 뜻을 분별하면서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특히 시련을 이기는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키우는 자녀 중에서 큰 아이 문제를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하나님, 우리 아이의 문제가 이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해결해 주옵소서. 그래서 응답을 받았어요. 너무나 감사했는데 이제 연이어서 둘째 아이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우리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똑같은 자녀 문제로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실까? 하나님 화내지 않으실까? 여러분, 이런 걱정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라는 겁니다. 예, 그 시련 가운데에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했다고 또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느냐? 이것도 달라고 하고 저것도 달라고 하고 왜 이렇게 욕심이 많으냐? 내 주제를 알아야지. 네가 이런 것을 달라고, 네 자녀들의 문제를 모두 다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나한테 기도할 자격이 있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꾸짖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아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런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쁘게 들어주십니다. 그 겸손함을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뜻, 하나님 때에 맞추어서 후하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처음에는요, 정말 지겹고 힘들고 무의미하게 보였던 그 시련이 인내를 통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처럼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아, 이 시련이 나에게 오는 그 고통이 무의미한 게 아니었네. 인내를 통해서 훈련받게 하시고 나중에 큰 상을 준비하신 엄청난 귀한 것이었네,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시련을 지금 당하고 계십니까? 그 시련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아름답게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나중에는 찬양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시련을 인내로 잘 통과하고 하늘의 지혜로 성숙한 인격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